안녕하세요. 알파오리입니다. 오늘은 백 명 기념으로 감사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때까지 주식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벌써 열 개를 올렸더라고요. 제가 올렸던 영상들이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도 벌써 백 명이라는 많은 분들께서 제 영상을 찾아봐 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그래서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. 이제 백 명이니까 설레면서 큐 앤 에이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. 한번 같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알파오리님, 주식한 지 얼마나 됐나요?
저는 십칠 년 팔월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재테크를 관심을 가지면서 시작하게 된 게 처음이에요. 저도 처음에 무서워서 막 책도 여러 개 읽어보고 그다음 모의 투자도 해볼까 하다가 모의 투자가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 막 인증도 해야 되고 너무 많아서 바로 겁도 없이 실투자로 들어온 케이스인데 그때 대학교 이 학년 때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요즘에는 은행 금리가 많이 낮다 보니까 그거 외에 재테크 수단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투자의 방법으로 주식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
채널 컨셉은 뭔가요?
제, 저는 내가 잘해, 막 따라와 이런 채널은 아니에요. 그냥 주식 하시는데 좀 더 객관적인 눈으로 시장을 볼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, 하는 게 제 목표고요. 그래서 같이 공부하면서 성장하자. 그게 제 채널의 목표이자 컨셉이 될 것 같습니다.
업로드가 왜 이렇게 늦나요?
제가 항상 마음이 안 좋은데 변명을 해보자면 일을 같이 병행하고 있다 보니까 꾸준하게 올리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도 이제는 매일매일 저녁 시간 두 시간 정도 쪼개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제 앞으로 더 자주 올리고 싶-, 올리도록 노력을 할 테니 조금만 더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옷이 노란색이던데 혹시 오리라고 노란색 옷 입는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 <laughs> 네, 오리라서, 아, 이름이 알파오리라서 한번 노란색만 입어봤습니다. 신사임당님도 맨날 검은색 입고 오시고 뭐 스티브 잡스 님도 검정색 옷 입으셨으니까 저도 오리라서 노란색 한번 입어봤습니다. <laughs>
알파오리님, 앞으로 채널 방향은 어떻게 될 건가요?
제가 최근에 올렸던 것 중에 건설주, 건설업에 관한 이제 업종에 관한 내용들이 좀 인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구독자분들이 아니면은 주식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런 업종 관련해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이런 게 좀 궁금하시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당분간은 업종 쪽으로 한번 준비를 해볼까 합니다. 그 외에도 이제 요청해 주신다면 언제든지 피드백 반영해서 준비해 볼 테니까 의견은 자유롭게 남겨주세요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?
일단 먼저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벌써 구독자가 백 명이라니 조회수가 천이 넘은 것도 생겼더라고요. 그게 너무 신기해, 신기했어요. 딱 천이 넘으니까 막 원래는 몇백 회 이랬었는데 이제 일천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너무 감격스럽고 고마웠, 감사하셔, 감, 너무 감격스럽고 감사했습니다. 신기하기도 했고요. 앞으로도 이렇게 보내주신 관심과 사랑에 뒤처지지 않게 더 노력하고 발전하는 알파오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